하하이, 중앙선을 넘어서 추월을 하네. 저 중앙선은 못 넘어가는 건데. 네, 중앙선 넘어가면 안 되는데. 여기를 중앙선 이렇게 넘어가네요. 아이고, 위험하게. 에이. 아이, 저 트럭이야 뭐 좀 그렇게 좀 뭐 시골에서 그럴 수도 있다 칠 수 있겠지만은, 아, 뭐가 이렇게 급해. 아이, 참나. <clears throat> 참, 참. 한 1분 지나서 결국 그 앞이네. 한 칸 가지고 그렇게 빨랐어? 그렇게 빨리 급해. 이 점선은 넘어갈 수 있어. 점선은 조심해서. 실선은 못 넘어가는 거예요. 점선은 또 여기는 안전지대. 이건 못 넘어가. 아이고, 두 번이나 이단 참나. 미친 거 아이가, 미친 거 아이가. 돌았다, 돌았다, 돌았다. 네, 신고했어요. 신고했더니 어떻게? 과태료 9만 원. 근데 왜 9만 원 하나밖에 없죠? 두 번인데. 두 번 했잖아요, 두 번. 아, 근데 아까 거는 명확치 않아서 그랬나요? 아까 거, 아, 내 뒤에서 넘어온 게 온 거라서, 아, 그게 명확치 않아서 그런 모양이네요. 그럼 후방 영상까지 같이 해서 보냈으면, 아, 18만 원으로 딱 따뜻하게 더블로 모셨어야 좋은 건데, 에이, 뒤에 건 명확치 않아서 그랬던 것 같네요. 다음에는요, 후방 영상까지 따뜻하게, 예, 더블로 모셔주세요. 더블로.